참 예수님, 네, 너무나 반갑습니다. 오늘 시카고 성 정하상 바오로 성당에서 이렇게 미사 봉헌할 수 있음에 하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저를 초대해 주신 이경환 비오 신부님께도 감사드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선배 신부님이시죠. 같은 학생 때 인천의 같은 부평사동 성당이라고 같은 본당 출신 선후배 사이입니다. 제가 선배가 아니라 여기 이경환 신부님이 선배. 이경환 신부님 워낙에 동안이시라 이경환 신부님 선배 신부님이시고, 저랑 그저께 같이 이 시카고에 오신 신부님은 정윤섭 요셉 신부님이시죠. 이 신부님 저에게 선배 신부님이시고 고등학교 선배이면서 <laughs> 지금 하시는 사목은 인천교구의 이주해양 사목을 맡고 계시죠. 인천교구가 특별히 항구도시고 외국인 노동자와 인천항의 외항선을 타고 온 선원들을 위해서 사목하고 계시죠. 한국에 두 분밖에 안 계신 부산항과 인천항에 이런 사목을 하시는 아주 특별한 신부님이십니다. 저는 가톨릭 아동 청소년 재단 소속이고요. 인천교구 신부이면서 인천교구에서 1996년에 청소년을 위한 법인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14개의 산하기관이 있습니다. 상담 5개의 상담센터와 4개의 쉼터, 가출 청소년들이 모여 사는 곳이죠. 그 다음에 자립지원관, 진로지원센터, 저는 청소년 자활작업장 소장을 맡고 있습니다. 아마 생소한 기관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쉽게 얘기해서 위기 청소년들에게 사회성을 키워주고 취업을 알선해주는 일을 합니다. 우리 신자분들 위기 청소년 하면 어떤 생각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문제야, 불량아, 엄마 말 안 듣고 담배 막 피고 가출 밥 먹듯이 하고, 그들을 만나다 보면요, 안타까운 마음도 들지만 그 아이들의 원인은 첫 번째, 가정의 해체와 부모의 이혼에 있다는 것이지요.
그 아이들을 만나다 보면 안타까운 마음도 들지만 이게 우리나라의 청소년 인구가 한 700만 정도 됩니다. 대한민국의 5천만 명 중에 청소년 인구가요. 1년에요. 인천에 을왕리랑 월미도라고 좀 이렇게 청소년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가 있습니다. 1년에 15만 명이 가출 청소년들이 모입니다. 적은 숫자가 아니죠. 예. 그래서 인천에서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인천시의 사업을 위수탁 받아서 하는 사업입니다. 1년에 4번, 4차례 아이들을 모집해서 바리스타 커피를 통해서 소통을 하고 이들에게 자존감을 키워주고 새로운 꿈을 찾고 아니면 취업을 알선해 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중학교까지는 의무교육입니다. 근데 중학교조차 나오지 못한 아이들이 상당수라는 거죠. 그런 아이들에게 제가 본당 사목을 10년을 했었습니다. 일반 본당 사목을요. 성당에 나오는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물어봅니다. 너희들 행복하니? 행복하지 않대요. 왜? 옆에 친구는 얼마 전에 스마트폰을 새로 선물 받았대요. 자기는 2년째 같은 핸드폰을 쓴대요. 그래서 행복하지 않대요. 너희들 행복하니? 학교에 대한민국의 교육 시스템을 잘 알고 계시죠? 다음 주에 시험이라 행복하지 않대요. 제가 만나는 위기 청소년들에게 물어봅니다. 너희들 행복하니? 행복하대요. 핸드폰도 없고 학교도 제대로 다녀본 적이 없는데 행복하대요. 소장님을 만나서 신부님을 알게 되어서 이런 바리스타라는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시급 5,580원이지만 이 돈을 받고 뭔가 새로운 기회가 주어져서 행복하대요. 교통비로 2,000원을 주면요, 버스 세네 정거장, 한국에서 버스 세네 정거장은 그냥 걸어다닙니다. 한참 먹어야 될 나이에, 청소년 시기에 2,000원이라고 하는 돈은요, 2달러가 좀 안 되는 돈이지만 한국에서 그 돈이면 삼각김밥 하나랑 컵라면 하나를 사 먹을 수 있는 돈이에요. 그 돈으로 버스 타고 집에 가라고, 쉼터에 가라고 하면 그 돈을 쓰지 않고 먹는 데 쓰고 웬만한 거리는 걸어가죠. 행복의 조건이 뭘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시카고 정하상 바오로 성당 우리 신자분들 행복하십니까?
말하기도 싫어요? 행복의 조건이 뭘까? 무엇을 많이 가졌다고 행복해지는, 얼만큼 가져야 되는 것일까? 만약에 돈으로 따진다면 행복의 조건은 어떤 무엇을 소유했다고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많은 이들은 남들과 비교해가면서, 한국에서는 상대적 빈곤이라고 그러죠. 예, 누구나 고등교육 받고 웬만한 사람들 스마트폰 가지고 있고 다 인터넷 사용하고 하지만 많은 이들이 지식은 높아졌지만 상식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어떤 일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참 많아요. 그러나 예전보다 문제점은 더 많이 생겨났습니다. 약 처방받아서 치료할 수 있는 약은 참 많아졌지만 개발되고 예전보다 병들은 더 많이 생겼습니다. 웬만한 사람들 스마트폰에 시계가 있고 다 핸드폰이 있지만 소통하기 더 어려워졌고 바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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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입에 붙어 살아갑니다. 길은 잘 뚫려 있고 아스팔트로 잘 깔려 있지만 한국에서 운전하기 힘들다고 이야기합니다. 양보 운전하지 못하고 난폭 운전, 보복 운전. 행복의 조건은 무엇을 소유하고 무엇을 가졌다고 해서 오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 이번 제가 미국 그저께 처음 왔습니다. 미국 오니까 좋더라고요. 예. 이경환 신부님 만나서도 좋고 행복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선배 신부님 정윤서 신부님과 함께 와서 더 좋고요. 오늘도 맛있는 샌드위치랑 피자랑 많이 먹었습니다. 나중에 한국에 돌아가면 있었던 일들, 맥도날드 1호점도 가보고 다운타운도 가보고 이야기할 거예요. 미국에서의 여행, 또 신자분들과 이렇게 미사를 함께 봉헌할 수 있음에 또 감사하는 오늘 이 순간도 한국 가면 제 동기 신부들에게 이야기할 겁니다. 좋은 거 있으면 우리는 이야기해요. 전달을 해요. 자, 10월달 특별히 묵주기도 성월과 함께 전교의 달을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전교의 달. 그리고 1926년부터요 10월달의 마지막 주 전주일을 전교주일로 정해놓고 한 주간을 전교주일로 보냅니다. 전교라는 게 무엇일까요? 복음을 전한다는 이야기죠. 우리는 미사 때 신부님께서 마지막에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우리들은 응답하죠. 하느님 감사합니다. 근데 성당 문 밖에만 나가면 까맣게 잊어버려요. 오늘 뭐 먹지? 어디 갈까?
선교해 보세요. 한 명씩 새로운 예비자들 인도해 오세요. 어려워해요. 왜 전교가 왜 어려울까? 신부님, 저는 신심도 약하고 교리지식도 아는 게 별로 없어서. 자, 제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저도 사제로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신앙을 이야기하고 하느님을 말해준다는 거 너무나 어렵습니다. 잘못 얘기했다가 이 사람이 받아들이지 못하고 내가 상처받으면 어떻게 하나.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요, 사병 생활을 했습니다. 군종병이 아닌 일반 사병 생활을 했습니다. 제가 상병 때쯤 군 생활이 26개월 하는 동안 쉽지 않았죠. 이제 저는 모태 신앙이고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성당을 다녔고 지금 40년 넘게 살아오면서 주일을 거래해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군대에서 어떤 훈련이 있거나 특별한 어떤 비상 상황이 아니면 늘 지금까지 주일 미사를 드리고 주일을 지켰죠. 군대에서도 훈련소 기간에는 종교 행사라고 해서 의무적으로 주일날 성당이나 법당이나 교회를 나갑니다. 자대 배치를 받으면 주일이 좀 쉬는 날이라서 의무적인 종교 행사라기보다는 저처럼 이게 신학생이나 아니면 좀 신심이 두터운 개신교 다니는 사람들이나 그렇게 오늘 법당에서 오늘 수계식이 있어서 맛있는 비빔밥이 나온다 그러면 이렇게 절에 많이 가고, 저는 매주 이렇게 성당을 갑니다. 매주 성당을 가요. 군대 성당 가면 미사 후에 뭘 주나요? 미사 후에 건빵? 초코파이. 생명의 양식 초코파이. 초코파이를 맛있게 먹죠. 저는 제가 있었던 부대 군종병이 저보다 후배 신학생이었어요. 후배 신학생. 제가 선배란 말이에요. 제가 후배 신학생 군종병에게 이야기하죠. 아주 부드럽게. 초코파이 하나 더 주렴. 아주 부드럽게 이야기하죠. 하나 더 얻어요. 그러면 건빵 주머니에 넣고 내 몸 안에 돌아와서 내 몸 안에서 후임병 중에 군생활 적응하기 힘들어하거나 조금 몸이 아픈 후임병의 관물대에 그 자리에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 한 달, 두 달, 세 달. 어느 날 저에게 그 후임병이 저에게 묻습니다. 제 계급이 그때 상병이었어요. 송상병님, 성당 가면 뭐 이렇게 좋은 게 있나요? 초코파이도 주지.
근데 성당 다녀오시면 송상병님은 얼굴이 좀 이렇게 밝아지시고 뭔가 편안해 보이세요. 성당 가서 하나님한테 군생활 힘들다고 하소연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기도도 많이 하고 와. 그러면 마음이 편해. 그 후임병이 그래요. 저도 성당을 좀 가봐도 되겠습니까? 그럼. 그래서 저랑 같이 성당을 다니면서 제가 병장 때 제대할 때까지 예비자 교리를 받게끔, 세례 받게끔 도와주고 라파엘이라는 세례명을 제가 지어주고 전역한 기억이 납니다. 그래요. 신앙을 전한다는 거 뭐 엄청난 교리 지식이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저 느낌 그대로. 여기 모태신앙이 아닌 성인이 되어서 세례받았던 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미국 사회에 와서 여기 와서 세례받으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니면 뭐 미신을 믿었거나 타 교파에 계셨던 분들이 성인이 되어서 성당에 오신다. 쉽지 않아요. 종교를 바꿔서 성당에 오셨어요. 집에서 이게 칼질하다가 손을 베어요. 내가 성당 다녀서 벌 받나? 집안에 누가 갑자기 아파요. 내가 성당 다녀서 벌 받는 건가? 그런 불안한 마음이라는 거죠. 그 누구도 우리가 누군가에게 성당을 나오세요라고 해가지고 왔을 때 그 말을 들었을 때 그 사람이 아우 기다렸습니다. 저 성당 가고 싶었어요. 얼른 가시죠. 이런 사람 없었다는 거예요. 성에 대해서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 하실 때 얼마나 많은 갈등이 있었습니까? 사실 신앙을 전해준다는 거 그 사람에게 부담을 주는 게 아니죠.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니죠. 그냥 그 느낌 그대로. 아, 시카고에서 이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여기에 시카고 성 정하상 성당이라고 이렇게 한인 성당이 있는데 거기 신부님도 너무나 멋있고 수녀님들도 너무나 이렇게 아름다우시고 와서 기도하면 마음이 편해져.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것이 어떤 뭐 천주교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하고 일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아까 나가다 보니까 뭐 설렁탕집이 하나 생겼더라고요. 설렁탕집에서 맛있게 음식을 먹었어요. 그럼 사랑하는 친구나 가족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 그 집 맛있는데 한번 가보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야, 거기 고기를 여기 현지 미국산 고기를 쓰고 쌀은 경기도 이천 쌀을 쓰는 것 같아. 열량은 한 630kcal 정도밖에 안 돼. 우리 한번 먹으러 갈래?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재미있는 영화를 보고 나서도 야, 그 영화 보니까 참 나 아우 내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감명 깊게 보았어. 너도 한번 보려무나 이렇게 얘기하지. 아, 감독은 누구이고 주연 배우는 누군데 이번에 칸느 영화제 7개 부분에 노미네이트 되었대. 이렇게 설명하지 않아요. 그저 성당도 편안하게 신앙을 전한다는 건 내 느낌 그대로 좋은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들에게 고통을 주거나 부담을 주는 게 선교나 복음 선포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느님을 알게 해준다는 거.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100세 시대 120세를 바라보며 살아가는데 많은 이들이 건강 염려증에 시달리며 살아갑니다. 100세를 살고 120세를 살더라도 죽음이 내 앞에 찾아오면 소스라치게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이 있다면, 하느님을 알게 된다면 어느 날 내 재산이 반토막이 나더라도 쉽게 가정을 포기하거나 삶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느 날 예기치 못한 사고로 건강을 잃어도 하느님을 알고 있다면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죽음이 내 앞에 찾아온다 하더라도 인간은 누구나 생로병사의 과정을 거쳐야 하는 그 과정에 그 누구도 예외가 되지 않는 자명한 진리이기 때문에 죽음이 언제 찾아온다 하더라도 쉽게 죽음을 받아들이고 영원한 생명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을 알게 해주는 것, 재산이나 건강이나 죽음보다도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마음의 평화와 엄청난 큰 은총을 선물해 준다는 것이지요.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승천하실 때 유언과도 같이 하신 말씀, 너희는 내 이름으로 세상 사람들의 모든 민족들에게 세례를 주어라. 비단 2000년 전에 예수님의 유언이 아니라 우리 매 미사 때 그러한 선교 사명을 받으면서 우리는 미사를 마칩니다. 자, 하나님 보시기에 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또 이경환 비오 신부님과 시카고 성 정하상 바오로 성당 모든 신자분들의 기본 사명인 선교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시고 멋진 공동체가 되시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봉헌성가 210번입니다.
찬미 받으소서. 주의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다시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하고.